성탄절이 다가오고 있다. 언제부턴가 성탄의 주인은 산타와 화려한 크리스마스 트리가 되어버렸고 이젠 모두가 그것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한다. 성탄. 성탄의 의미는 대체 무엇일까? 내 삶에 성탄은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 태초엔 아무것도 없었다. 무한한 어둠에 침묵밖에 없었다. 그때 하나님께서 공허함을 보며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으니 이는 첫째 날이었다. 그리고 무형의 빛은 형체를 띠기 시작했으니 이는 둘째 날이다. 이어서 우리 세상이 태어났다. 아름답지만 약한 우리의 고향. 밝고 따뜻한 빛은 날을 밝혔고 덜 밝은 빛은 밤을 지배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또 하루가 지났다. 이어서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여 뭍이 드러났고 또 하루가 지났다. 땅에선 생명이 자라 온 세상을 녹색으로 뒤덮었으며 물 역시 생명으로 가득했다. 깊은 곳엔 거대 생명체가 생겼으며 수많은 물고기가 생겨났다. 그리고 머지않아 하늘엔 새가 가득했다. 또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다섯째 날이었다. 이제 세상은 생명으로 가득했다. 미끄러지고 기고 걷는 생명으로 가득했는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주 좋았다. 빛과 공기와 물과 땅이 타락하지 않아 깨끗했으며 식물과 물고기와 새와 짐승 모두 전체의 일부가 돼 자기 자리를 지켰다. 완벽한 균형을 이룬 이 천국은 하나님의 소중한 보물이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다. 우리 모두의 아버지와 어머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선택권을 주셨다. 어둠의 유혹에 넘어가든가 빛의 축복을 간직하든가.
하지만 그들은 금단의 열매를 먹고 순수함을 잃게 되었다. 따라서 아담 이후로 지금까지 우린 죄와 함께 살았다. 형제와 형제가 싸우고 나라와 나라가 싸우고 인간과 창조물이 싸우고 우린 서로를 살해했다. 바로 우리가 이 세상을 망가뜨렸다. 아름다웠던 것들, 선했던 것들 모두 우리가 파괴했다. 지금까지도.
저는 지금 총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용융이 동원됐을까? 왜 가스통이 됐을까? 그것을 분석을 해줘야지. 결과만 가지고 묻는다면 내가 무슨 말을 하겠어요? 오케이?
그 결과 우린 피곤하고 고단하며 목적도 없이 그저 고통 속에 바쁘게 살아가게 되었다. 우린 죄의 멍에에 매여 있지만 한 가지 희망이 있었다. 바로 한 가지 약속. 하나님의 약속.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그렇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다. 우리에게 오셨다. 예수. 그를 알게 된 후 쳇바퀴 같은 나의 삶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다. 우리의 삶 앞에는 예수가 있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내가 걷는 것, 예배하는 것, 먹는 것, 기뻐하는 것, 심지어 고난을 겪는 것, 나의 모든 삶, 내가 숨쉬고 있는 지금 이 순간도 성탄이 없이는, 예수가 없이는 누릴 수 없는 것이었다.
빛을 잃은 어둠 속의 삶에서 성탄은 새로운 희망, 삶의 소망이었다. 이제 나는 웃을 수 있다. 이제 나는 감사할 수 있다. 나는 성탄의 의미를, 성탄의 비밀을 알게 되었다. 그것은 바로 예수로 인한 새 희망.